단순하게 생각하는 거고 저도 좀 덜 외로웠으면 좋겠어요, 이 영화 보고. 그리고
관객이 많이 들었으면 좋겠다는 거죠.
아, 그렇죠.
네.
<laughs> 그렇게 얘기하셔서 그런데 그거보다도 <laughs> 뭐 그거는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예전에는 되게 부끄러웠거든요. 이런 말하는 거, 영화 더 봐주세요 뭐 이런 말 되게 부끄러웠는데 지금도 부끄러워요. 그래서 이쪽 보고는 말 못할 것 같은데 그런데 그냥 어찌됐든 마음에 좀 남으셨으면 좋겠어요, 이 영화가. 그리고 그게 영화가 좀 더 오래 덜 외로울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네, 다음 다른 극장에서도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, 네. 네, 오늘 정수리 전혀 안 보이신 네. <laughs> 현철 배우님.
늦게까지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좀 추천도 해주시고 소감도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네, 소문 많이 내주세요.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뭐 시나리오 봤을 때나 촬영할 때나 뭔가 이렇게 개봉해서 행사하면은 저도 이렇게 뭔가 함께 다닐 거라고는 사실 생각을 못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무에서 같이 하게 해주셔가지고 저는 너무 좋고 이렇게 오늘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이렇게 감독님이랑 조현철 배우님 영화랑 뭐 연기 너무 좋아하거든요.
음.
그래서 뭐 오래오래 본인들을 믿고 오래오래 해주셨으면 <laughs> 좋겠는 마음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 오늘 또 이렇게 많으신